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랭크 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만평, 오늘은 대한민국 지투로 갈 것인가? 부정선거를 덮기 위한 포퓰리즘으로 몰락할 것인가? 기로에 선 국가의 운명, 이러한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서 나아가야 할 길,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가 미국과 함께 지투로 가는 길입니다. 그것이 우리나라의 생존 전략이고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최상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지투에 도전해야만 하고 공격적인 경제 발전 확장 정책을 펼쳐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한 꿈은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우리나라가 그러한 꿈과 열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원인 제공자가 바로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구월 십일 피해 맞춤형 재난지원 성격 추경이라는 그러한 이름의 칠조 팔천억 원 규모의 추경을 편성하기로 했다면서 국민 모두를 위한 정부의 작은 위로이자 정성이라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네 번째 추경으로 금년 들어서 추경 합계는 무려 육십육조 팔천억 원에 이릅니다. 이러한 정부 예산 증가율은 박근혜 정부의 세 배를 웃도는 수치로서 과중한 부담을 국민이 떠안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과 청와대 참모들이 사재를 털어서 십시일반으로 국민에게 나누어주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나라 빚 내서 국민의 혈세로 갚아야 할 빚잔치인데 위로니 정성이니 하면서 생색은 문재인 혼자서 다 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년 예산을 오백오십오조 팔천억 원으로 편성을 해서 국무회의에서 확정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슈퍼 예산은 결국 한정된 세수에 비해서 어쩔 수 없이 사상 최대 규모인 백조 원가량의 적자 예산에 나라 빚은 천조 원 시대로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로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국가의 재정은 한번 나빠지게 되면 좀처럼 되돌릴 수가 없게 됩니다. 매년 나가야 되는 필수 지출 비중이 높아지면서 빚이 빚을 부르는 결국 눈덩이 부채 국가로 전락하게 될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부채 비율 상승 속도가 이처럼 가파르게 올라가는 추세대로라면은 국가의 재정 건전성을 우려하는 외국인 투자자가 어느 순간 썰물처럼 빠져나가면서 한국의 기업까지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악순환에 빠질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공공기관의 부채가 많을 뿐만 아니라 인구 고령화에 의한 저성장이 고착화되고 세수 감소에 따른 재정 건전성 악화, 경제 성장 활력 둔화라는 악순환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현재 지디피 십 위권에 만족하면서 포퓰리즘 정책 등으로 잠시 방심하다 보면은 어느새 이십 위권 밖으로 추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더러 매년 늘어나는 천문학적인 재정 적자로 인해서 매우 위험한 부채 국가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태생부터 세월호 사건과 가짜 태블릿 피씨, 드루킹 댓글 조작이라는 떳떳하지 못한 멍에를 쓰고 출발한 관계로 이를 무마하고 여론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기꺼이 사용한 것이 결국 선심성 포퓰리즘 정책이었습니다. 복지정책은 달콤한 포도주와 같아서 한 잔, 두 잔 받아 마실 때는 좋아서 계속 마시게 되지만은 결국 알코올 성분에 의해서 취하게 되고 중독이 되면은 의식마저 몽롱해지면서 게을러지고 사회가 문란해지고 혼란스러워지면서 무기력하게 됩니다. 한때는 활력 넘치고 우량한 국가였던 그리스가 사회당이 정권을 잡으면서 과도한 복지 정책을 남발하게 되고 이후 다른 정당도 모두 퍼주기 선심성 경쟁에 나서면서 나라 경제가 파탄의 길로 빠지게 된 것입니다. 현재의 문재인 정부가 이런 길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퍼주기 선심성 경쟁의 끝은 결국 국가 부도 사태입니다. 지금 문재인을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일들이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부의 발표와 주류 언론의 보도만 믿을 것입니다. 과거 김영삼 정부에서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지기 직전까지도 정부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부인을 했지만은 여러 경제 전문가들이 우려했던 대로 결국 아이엠에프 사태는 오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업가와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으로 최초 중국인 입국을 막지 않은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불만을 갖게 되었고, 더구나 지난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에 대한 불만이 쌓이면서 많은 국민들이 문재인 퇴진을 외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불리한 상황을 문재인은 돈을 퍼주는 선심성 정책으로 순간순간을 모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곧 한계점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가 문재인 정부의 운명이자 한계인 것입니다. 문재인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최상의 선택은 현재의 그 자리에서 하루라도 빨리 내려오는 길뿐 다른 방도는 없을 것입니다. 불법적이며 부도덕한 문재인 정권을 하루빨리 끌어내리고 도덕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국민에게 신뢰를 줄 수 있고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지도자, 예를 들자면 최재형 감사원장과 같은 떳떳하고 당당하게 국민을 설득하고 긴축과 희생을 요구할 수 있는 지도자에 의해서 국가의 모든 틀을 새롭게 짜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현재 처해 있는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이 바로 대한민국 지투로 가는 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삼 위를 추월해서 일, 이 위를 다투겠다는 다소 높은 목표를 세워서 게임을 하듯 즐기듯 발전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운명이자 숙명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시한폭탄처럼 무섭게 다가오고 있는 대한민국의 재정위기, 과도한 국가 부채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침체된 경제의 활력을 되살려 주어서 지디피 규모를 일본이나 독일 이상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길뿐 다른 방도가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프랭크남쇼에서는 우리나라가 지투로 가기 위한 전략을 앞으로 오 회에 걸쳐서 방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국민 모두의 단합된 힘과 노력에 의해서 머지않은 장래에 일본을 제치고 독일과 영국, 프랑스를 앞서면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와 문화 선진국으로 전 세계를 리드해 나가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 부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지투로 가야만 하는 이유와 지투로 갈 수 있는 가능한 길은 무엇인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계를 리드해 나가는 지투의 대한민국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예, 그리고 의견 참여 댓글은 대한민국의 지투로 가는 길을 제시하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